아, 오늘 아, 이렇게 참 분에 넘치게 우리 아, 이성구 이사장님이 저를 위해서 참 기도를 많이 해주시고 또 우리 강경철 회장님께서 오늘 밖에 귀한 약속으로 도저히 못 나오실 것 같았는데 이렇게 다 취소하고 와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예, 못 오실 줄 알고 순서를 조금 밑에 넣었는데 <laughs> 너무 죄송하게 됐습니다. 항상 그 환영사도 제일 위에 놓고 그랬는데 오늘 이렇게 와주셔서 어, 너무 여러분 수상자들에게도 큰 격려가 되고 우리 문화예술계에 아주 큰 힘이 된 것을 감사드립니다. 어, 우리 선교단체가 국내에 몇천 개가 있습니다. 그런데 저희 정말 미미한 한국기독교문화예술총연합회와 엠오유를 맺고 이와 같은 귀한 일을 공동 주최로 해주시는 거에 대해서 마음 깊이 감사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어, 제 건강상 이유로 어, <clears throat> 더 이상 끌고 가기가 참 어려운 위기 상황에서 우리 이선구 목사님께서 그동안 상임 고문으로 계시면서 저희 행사 때마다 크게 기도와 또 물품과 모든 것으로 성원을 아끼지 않으셨는데 목사님도 지금 몸이 많이 안 좋으십니다. 그래서 가지고 있던 직함을 거의 다 내려놓으신 상황인데 오히려 이렇게 큰 짐을 지워드렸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문화선교의 중요성을 인식하시고 또 어, 정말 미약한 저를 돕는 마음에 긍휼한 마음으로 이렇게 예수님의 심장을 가지고 저를 도와주심에 너무나도 깊은 감사를 이 자리를 빌어 다시 한번 드립니다. 또한 어, 어, 앞으로 이제 내년부터 제 일을 함께 맡아주실 우리 김상길 목사님, 전에 그 국민일보 종교국장으로 계셨고 신한계 또 사장님으로도 계셨고 또 많은 그, 어, 교회의 에, 담임으로도 계셨고 오산리 기도원 원장으로도 계셨던 김상길 목사님이 또 맡아주셨고 또, 어, 삼십 년 전에 종교부 부장으로 계셨던 이승한 목사님께서 역시 김상길 목사님과 마찬가지로 신한계 사장님으로도 계셨고 국민일보 정무이사로 또 퇴임을 하셨는데 이, 예, 이승한 목사님께서 사무총장을 또 맡아주시기로 하셨습니다. 어, 이런 모든 동역자들 또 저와 함께 이 일을 어, 중간에 이제 물론 엠오유를 했습니다마는 함께 했던 우리 각 부서의 회장님으로 계셨던 예술인들, 이런 분들에게 저는 감사의 마음을 어, 잊을 수가 없습니다. 어, 그런 여러분들의 헌신과 어, 기도와 성원이 있었기에 이 자리가 아, 삼십 년이라는 세월이 흐르게 된 것을 또한 여러분과 하나님 앞에 감사를 드립니다. 어, 지금 올해로서 대한민국 기독예술대상은 칠 회째가 됩니다마는 저희가 총연합회가 하는 큰 행사가 봄에는 신인 발굴 차원에서 국민일보와 함께 공동 주최로 어, 신춘 문예 신앙시 공모가 있고, 그리고 이제 늦가을 초겨울에는 이와 같이 대한민국 기독예술 대상을 실시함으로써 평생을 한 예술 분야를 통해서 하나님, 하나님의 복음과 사랑을 실천해 주시고 전파해 주신 그런 분들을 찾아내서 그 업적을 기리고 또 그분들이 에, 그 남긴 그런 거룩한 그런, 어, 예술적인 공로를 후학들에게 물려주기 위해서 이와 같은 상을 제정하고 오늘에 이르렀습니다. 여러 심사위원들이 정말 공정하게 심사해서 이렇게, 음, 오늘 수상하게 된 여러분들을 축하드리면서 제가, 아, 소개를 조금 내빈 소개를 하겠습니다. 시간이 걸려도 조금 용서하시고 함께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아, 먼저 아까 강경철 회장님 정말 장로님이시면서 이, 이 노량진에 있는 이 기독교 이 티비를 건물을 강경철 회장님이 아니고서는 누구도 이걸 살 수가 없었습니다. 이 건물을 사서 오늘의 씨티에스 티비를 만드신 우리 강경철 회장님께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사랑의 쌀 세 개 지금 마흔일곱 개 지부와 우리나라에 백 개가 넘는 지부를 이미 지난 십오 년 걸쳐서 굶는 이 땅에 굶는 사람이 없게 해달라, 하나님의 백성으로 굶는 사람이 없게 해달라는 기도와 더불어 사랑의 쌀 나눔, 어, 운동본부 중앙의 저기 대표이시고 이사장님이시고, 어, 우리, 우리 회 또 이사장님을 맡아주신 이선구 목사님 한 번 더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십시오. 오늘 귀한 설교를 해주신 우리 정성진 크로스, 크로스로드 선교회 대표이시며 부흥사로 전국을 누비시는 우리 목사님께 다시 한번 박수해 주십시오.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어, 여기 앉아 계신 대로 그냥 제가 인사 소개 올리겠습니다. 오늘, 어, 강덕영 그 유나이티드, 어, 제약 주식회사 회장님이신데 그동안 선교봉사 활동을 많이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선교봉사 부분 수상자를 결정했습니다. 강덕영 회장님 일어나 주십시오. 선예술원 회장님이시고 우리, 에, 문학계의 큰 별이십니다. 이근배 시인님이 오셨습니다. 오늘 예, 축사해 주신 분입니다. 감사합니다. 에, 그리고 그 옆에 이승한 목사님, 아까 제가 소개 올렸죠? 예, 우리 사무총장님을 맡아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김상길 우리 저 대표 회장님 한 번만 더 일어나 주십시오. 예, 감사합니다. 저기, 어, 이성용 목사님 한국뉴스 대표신데 우리 하는 일을 디렉터 역할도 하시고 많은 홍보도 해주십니다. 감사합니다. 예, 어, 전국 미디어 그룹 대표이시기도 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그 다음 보이는 대로 하겠습니다. 고종욱 총재님, 한국시민단체 총연합회 총재이시고, 예, 본회 상임고문이십니다. 그 옆에 김사철 장로님, 어, 한국문인선교회 증경회장님이시고, 어, 우리 그 현재 전국 기도회의 그 장로회 대표로 계십니다. 감사드립니다. 예. 그 옆에 우리 씨티에스 기독교 티비의 최현탁 사장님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저기, 예, 지금 여기 옆에 와 계신데 홍덕선 장로님, 서해 전국연합회 회장님이시고 이 우리 어, 한국기독교문화예술연합회를 처음에 창립하셨던 분입니다. 일어나 주십시오. 네. 그 뒤에 이기원 감독님, 아, 네네. <laughs> 이기원 감독님, 영화인 선교회 회장이시고 상록수 다문화 아, 그 협회 에, 회장님이시기도 합니다. 감사드립니다. 그 옆에 유명애 권사님, 네, 전, 전국 미술인협회 회장님이셨습니다. 저희 회를 기도와 성원으로 많이 돕고 계시는 기도의 어머니십니다. 이 자리를 빌어 다시금 감사드립니다. 그 옆에 고은정, 고은정 선생님, 아까 우리 시대에 정말 아름다운 꾀꼬리 목소리 고은정 선생님 아까 성경 봉독해 주셨습니다. 네, 방송 성우협회 이사장님이십니다. 그 옆에 정영숙 우리 탤런트 신우회 또 영화인 그쪽의 회장님이시고 사랑의 쌀, 사랑의 쌀 대표이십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눈이 잘 안 보이는데 손해일 이사장님, 전 한국펜 국제펜 이사장이셨고 한글 대회를 열어서 한글을 널리 보급하신 이번에 수상자이십니다. 감사합니다. 그 옆에 고, 아, 황한만 선생님이신가요? 네, 황한만 선생님 미술, 예, 미술 분야에 이따가 다 이제 수상자는 이따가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 심영구 대기자님, 네, 문학신문의 대기자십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수상자는 이따가 다시 이제 여기서 다 세밀하게 소개해 올릴 것입니다. 정의순 박사님 오셨습니다. 소망교회 장로, 장로님이시고 극동포럼 명예이사, 이사장님이시고 메시아 연주회 이사장님이신데 어디 계십니까? 정의순 장로님. 저하고 함께 극동방송을 한 오 년 동안 했던 분이신데 가셔, 아, 바빠서 가셨군요. 네, 윤영직 박사님, 한국 기독교 한국신문 논설위원이시고 전북대 교수이신, 예, 윤영직 박사님 가셨습니까? 아까 오셨었는데, 예, 어, 이민 교수님 가셨습니까? 네, 여기 지금 아주, 네, 감사합니다. 이민 교수님은 어, 전북대 교수시고 기독교 한국신문 논설위원이시고 곽선희 설교학이라는 책을 쓰셔서 아주 굉장한 어, 선풍적인 인기를 받으셨습니다. 네, 그리고 아주 저 우리 문학그룹에서 굉장한 그 문학, 그러니까 하나의 그룹이죠. 열여섯 개 문학그룹, 출판사, 대학교, 신문사, 뭐 이렇게 해서 열여섯 개 문학그룹을 가지고 계신 정말 초인적인 그런 샘문그룹의 회장님께서 오셨습니다. 이정록 회장님 소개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또 남경근 경무관님, 시인이신데 영등포 경찰서 서장으로 계실 때부터 함께 일했던 분입니다. 남경근 경무관님, 너, 어, 일어서십시오. 예, 박수, 박수로 맞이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네.
네, 경찰문학회 회장님이시기도 하고 어, 신한대 석좌 교수님이십니다. 감사합니다.
예, 아, 그리고 혹시, 어, 어, 제가 여기 소개가 많이 지금 뒤에 하나도 보이지가 제가 않아요. 눈이 안 보여서. 그런데 빠진 분 누구 있?
김학남 교수, 김, 김학남 교수.
응? 김, 아, 김학남 교수님 오셨죠? 참, 김학남 교수님 일어서, 예, 저기 지금 씨비에스, 씨비에스 오페라 단장님이시고 많은 활동을 하고 계십니다.
네.
작년에 그 음악 부분 수상자이시기도 합니다. 아주 큰 일을 많이 하시는데 저희는 가능하면 씨티에스에 협력하는 분, 이런 분들을 수상자로 결정할 때 많이 참고로 하고 있습니다. 김학남 교수님이 씨티에스를 많이 돕고 큰 일을 많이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우리 씨티에스는 여러분이 알다시피 세계를 향한 그런 방송 선교를 하는 그런 방송사입니다. 여러분들이 직접 가지는 못하지만 간접, 어, 선교를 위해서 많은 기도와 성원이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빠진 분 없습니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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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예? 아, 예, 저기 우리 저, 어, 우리 저 한신교회 목사님, 김정봉 목사님 계시죠? 아, 네. 아유, 우리 네, 많은 문학 선교를 하시고 앞으로 저희를 위해서 크게 역할을 하실 분이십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김광, 김광미 시, 김광, 김광미 시인님 오셨죠? 예, 일어나 주시면. 아까 저한테 인사했는데 이름이 잠깐 제가 기억이 안 나요. 아까 시인님, 그리고 뒤에서 봉사해 주신 우리 박수자 사모님, 또 장순복 시인님, 아까 감사장 받으셨지만, 아, 또 한성석 우리 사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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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실장님, 또 우리 또 영상을 담당하신 최병원 집사님, 어, 또 우리, 어, 문, 아, 문순진, 문순진 살아나야 하리 대표님 어디 계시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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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미용계의 대부십니다. 감사드립니다. 네. 어, 제가 아, 미처 기억을 못하신 분들은 나중에 다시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너무 감사하고요. 오늘 수상하신 분들에게 다시금 큰 박수를 올려드리고 앞으로 기독교 문화 창달과 정착을 위해서 여러분들이 앞장서 주시고 또 우리 K문화를 세계화시키는데 여러분들이 기독교 문화로서 앞장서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김소엽 회장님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혹시 빠지신 분들이 있으면